안녕하세요. 조승연의 머니세븐입니다. 미국 기술주 시장을 이끄는 일곱 개 빅테크 기업 M7 종목과 이 뒤를 바짝 추격하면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루키 종목 더블유 세븐 종목들을 심도 있게 분석해드립니다. 먼저 M7, Magnificent Seven의 줄임말로서 미증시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가진 일곱 개 빅테크 기업을 의미하고요. 더블유 세븐은 원더 세븐의 줄임말로서 제가 직접 만든 용어입니다. 경이로운 루키 종목 칠 대장을 의미하는데요. 오늘도 엠 세븐의 이슈와 이에 대적할 만한 더블유 세븐 종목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M7 첫 번째 종목 애플의 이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때 트럼프 대통령의 애정 일 순위였던 팀쿡 애플 씨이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관계에 심각한 금이 가고 있는데요. 중동 순방에 동행하라는 백악관의 제안을 팀쿡이 거절한 게 그 발단이었습니다. 이후 트럼프는 공개석상에서 팀쿡을 언급하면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젠슨황 씨이오를 칭찬하면서 팀쿡은 여기에 없지만 당신은 있다라면서 콕 집은 건데요. 급기야 아이폰을 미국에서 생산하지 않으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물릴 것이라면서 압박 수위도 높였습니다. 팀쿡은 관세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생산기지를 인도로 이전하고 있지만 이 계획도 틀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전문가들은 미국 내에서 생산 시 비용이 최대 구십 퍼센트 이상 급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백악관 고위 관료들은 애플이 관세를 소비자에게 전가하지 말라면서 공개적인 경고까지 하기도 했죠. 여기에 앱스토어 수수료 논란까지 겹치면서 애플은 다방면에서 정치적인 리스크를 맞고 있는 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하나에 주가는 크게 흔들렸는데요. 실제로 올해 들어서 애플의 주가는 이십 퍼센트 넘게 미끄러지면서 시가총액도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 씨이오 중에서 가장 조용했던 팀쿡인데요. 이제는 정치 한복판에 서게 됐습니다. 애플의 대항마로 퀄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애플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아이폰, 사실 속을 들여다보면 퀄컴이 뛰고 있는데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시리즈로 갤럭시까지 휘어잡은 퀄컴이죠. 이제는 애플의 가장 무서운 대항마로 떠올랐습니다. 차세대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도 퀄컴의 최신 칩이 들어가고요. 티에스엠씨, 삼성 파운드리 양쪽과 전략적인 생산도 조율 중입니다. 에이아이 성능과 그래픽 처리, 전력 효율 이 세 가지 모두 측면에서 한 세대 앞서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폴더블 폰 Z 플립 세븐에는 엑시노스가 들어가지만 여전히 사용자들은 퀄컴의 안정성과 성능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퀄컴이 이제는 스마트폰만으로 부족하다는 듯이 데이터 센터 시장까지 넘보고 있는데요. 특히 엔비디아와 손잡고 에이아이용 서버, 씨피유까지 직접 만든다. 이건 확실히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선두주자로 보이겠죠. 이미 자동차와 아이오티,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도 퀄컴이 독보적인 속도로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실적도 탄탄합니다. 최근 분기 기준 이피에스가 삼십 퍼센트 급증하면서 시장 예상도 훌쩍 뛰어넘었는데요. 퀄컴은 지금 파이브지, 에이아이, 차량 반도체라는 삼 대 성장축을 동시에 잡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도 주가는요, 여전히 열두 배 수준의 저평가인데요. 시장은 아직 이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분위기로 해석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퀄컴, 단순한 모바일 칩 회사가 아니다. 미래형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 중이다 라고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퀄컴은 모바일과 자동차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동시에 성과를 내면서 기술 기반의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M7 종목 마이크로소프트 짚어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총 일 위 기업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한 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에이아이 기반 게이밍용 코파일럿을 모바일로 확장하면서 게임 시장에 본격 진출한 건데요. 음성이나 텍스트로 게임 전략을 묻고 또 실시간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엑스박스 앱을 통해서 쉰세 개국에서 베타 서비스가 시작이 됐고요. 한국은 아직은 제외된 상태입니다. 동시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전 세계 임원, 전 세계 인력 삼 퍼센트, 약 육천오백 명을 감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작년에도 만 명을 감원했는데 이번에도 에이아이 재편이 주요 배경으로 분석이 됩니다. 에이아이가 신입 개발자 채용을 대체하면서 인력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여전히 선두주자입니다. 최근 엑스알 특허 등록 건수 세계 일 위에 올라섰죠. 게임과 교육, 생산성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에이아이 적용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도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한 달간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에스앤피 오백을 웃돌았고요. 다만 기업 가치에 비해서 모멘텀과 밸류에이션 점수는 낮은 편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증권가에서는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반 구조는 강하지만 단기 주가는 숨고르기 구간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중심의 구조 전환이 장기 수익성에 긍정적이겠지만 인력 리스크와 또 단기적인 변동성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대항마로 세일즈포스 짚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에이아이 생태계를 정면으로 겨냥한 기업, 바로 세일즈포스인데요. 이 기업이 만든 에이전트포스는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에이아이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죠. 다음 달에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에이전트포스 월드투어에서는 실제로 국내 기업 사례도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산업군에서 에이아이 도입 효과를 공유하겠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데이터 통합 기업 인포매티카를 십일조 원에 인수하면서 기술력도 확장 중인데요. 슬랙과 태블로 그리고 뮬 소프트에 이어서 네 번째 대형 엠앤에이로 에이아이 생태계 통합 전략을 선택한 거죠. 세일즈포스는 이 데이터들을 연결해서 자율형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진화하겠다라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매출과 실적도 견조한데요. 최근 분기 주당 순이익과 매출 모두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습니다. 이 분기 실적 전망도 긍정적으로 제시하면서 시장 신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다만 인수 확대로 인한 실행 리스크와 수익성 단기 둔화 우려는 잔존하고 있습니다. 알비씨 등 일부 기관은요, 이를 이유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와 사스 기반 수익 모델의 안정성은 중장기 투자 포인트로 적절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세일즈포스는 지금 에이아이 기반 업무 자동화 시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직접 맞붙는 대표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M7 종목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이 새로운 에이아이 앱, 에이아이 엣지 갤러리를 출시하면서 기술 진화를 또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 앱은 인터넷이 없어도 스마트폰에서 에이아이 모델을 실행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이미지 생성과 텍스트 요약, 코드 편집까지 모두 오프라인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술 혁신 뒤에는 복잡한 규제 이슈도 동시에 커지고 있는데요. 미국 법무부는 구글의 검색 독점 소송에서 에이아이 모델 제미나이까지 포함할지를 두고 논쟁 중입니다. 법무부는 제미나이가 검색의 대체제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구글은 보완제뿐일, 보완제뿐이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과에 따라 구글의 에이아이 사업이 반독점 제재 범위에 포함될 수 있는 중대한 재판입니다. 한국에서는 유튜브 뮤직 끼워 팔기 논란으로 공정위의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 구글이 유튜브 라이트 출시를 결정했죠. 삼백억 원 규모의 상생 방안도 내놓으면서 국내 규제 당국과의 합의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한편 보안 이슈도 커졌습니다. 중국 해킹 정, 중국 해킹 조직 에이피티 사십일이 구글 캘린더 에이피아이를 악용한 정황이 뭐 포착이 된 건데요. 클라우드와 사스를 활용한 공격 방식이 늘어나면서 구글의 보안 신뢰성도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기술력은 여전히 세계 최고지만 에이아이 경쟁력 확대와 동시에 규제 그리고 보안 리스크도 커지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술주로서의 성장성과 함께 규제 리스크도 또 이러한 내용을 모니터링한 것도 필수가 되겠습니다. 구글의 대항마로 클라우드 플레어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우드 플레어가 지금 구글 클라우드의 유력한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코드 작성부터 에이아이 실행까지 이 모든 게 가능한 올인원 플랫폼, Connectivity 클라우드 전략이 핵심인데요. 별도 서버 없이 앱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클라우드플레어 워커스는 초저지연 환경을 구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Workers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Gateway는 텍스트 분석과 프롬프트 제어 기능을 손쉽게 제공하는데요. 에스쓰리와 호환되면서도 송신료가 없는 알투 스토리지는 비용 절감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안도 강력, 강력하다고 합니다. 디도스 방어, 에이피아이 보안, 그리고 티엘에스 암호화까지 기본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 설정이 간편한데요. 실시간 로그 분석 기능까지 제공이 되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어, 운영 리스크도 줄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최근 대형 고객 확보와 또 계약 확장이 의미 있는 시그널로 해석이 되겠죠. 실제로 십만 달러 이상 지출 고객 비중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수익 기반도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Zero Trust 보안과 또 엣지 에이아이로 차별화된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이십칠 퍼센트 매출 성장을 기록했고 올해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 가이던스를 제공했습니다. 다만 높은 valuation은 단기 조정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각각 세 가지 종목으로 엠 세븐과 더블유 세븐 종목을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애플과 퀄컴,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권을 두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세일즈포스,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 경쟁에서 구글과 클라우드플레어, 클라우드와 보안을 둘러싸고 경쟁하고 있는데요. 나머지 네 가지 종목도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엠 세븐 종목, 최근 아마존의 소식 알아볼까요? 아마존이 반도체 시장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자체 설계한 에이아이 반도체 트레이니움 투를 공개하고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과 정면 승부에 나선 건데요. 전력 소모는 칠십 퍼센트 수준, 학습 비용은 사분의 일로 효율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서버 열기를 테스트할 정도로 혹독한 환경에서 실시간으로 품질 검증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이아이 칩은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메모리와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를 활용해서 생산했다고 합니다. 연말에는 성능을 네 배 높인 트레이니움 쓰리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반도체만이 아닙니다. 쇼핑까지도 에이아이가 바꿔놓고 있는데요. 바이포미는 아마존 외부 사이트까지 검색과 결제 그리고 배송을 에이아이가 알아서 처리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가 알아서 쇼핑 목록을 만들고 할인 상품까지 알려주는 Interest 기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은 단순한 편의를 넘어서서 커머스 매출을 끌어올리는 게임 체인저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 안에서 일부 사용자 대상 시험 서비스가 시작이 됐고요. 글로벌 확장이 기대됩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도 아마존 웹서비스 인프라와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되면서 수직 계열화된 구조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기술과 유통, 클라우드와 에이아이까지 아마존의 종합 인프라 전략은 여전히 진화 중입니다.
아마존의 대항마로 인튜이트 알아보겠습니다. 아마존이 지금 쇼핑 에이아이와 자체 반도체로 시장을 장악해 가려고 하고 있지만 그 뒤를 조용히 쫓아가면서 실적을 폭발시킨 기업이 있죠. 바로 미국의 세금 소프트웨어 기업 인튜이트입니다. 터보택스 그리고 퀵북스 등으로 유명한 인튜이트는 회계 자동화에서 에이아이를 빠르게 도입했는데요. 최근 발표된 실적에서는 매출과 이익 모두 시장의 기대치를 뛰어넘었습니다. 회계연도 기준 삼 분기, 즉 올해 이월에서 사월 매출은 칠십팔억 달러, 이피에스는 십일 달러 육십오 센트로 모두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되면서 주가는 시간외에서 팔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무엇보다 기업 회계, 세무관리, 재무 예측까지 에이아이가 알아서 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커머스 기반인 아마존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투자 매력이 부각되고 있죠. 잭스 랭킹에서도 강력 매수 등급을 받았고 연초 대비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인튜이트는 에이아이 재무, 데이터 자동화라는 틈새 시장을 선도했다는 점에서 쇼핑을 넘어서 기업 운영 전반을 혁신할 수 있는 숨은 대항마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즉 사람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장부를 관리하는 시대, 인튜이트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M seven 종목 테슬라 짚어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요즘 흔들리고 있죠. 정치적인 행보에 집중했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논란의 중심에 섰고요. 최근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테슬라의 판매량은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하락, 순이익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나 급감했죠. 심지어 일부 주주들은 머스크의 전업 복귀와 씨이오 전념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 와중에 머스크는 도지의 수장직에서 내려와서 다시 테슬라에 돌아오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약물 복용 논란까지 겹치면서 기업 이미지에 적잖은 타격을 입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 전기차 전문 매체는 테슬라의 대체 모델로 현대차 아이오닉 식스 그리고 기아의 이브이식스를 추천했습니다. 슈퍼차저 독점마저도 무너졌고 로보택시 사업은 규제 앞에 아직 갈 길이 먼데요. 한때 꿈이었던 자율주행 수익화도 기술보다 정치적인 리스크가 더 커 보이는 모습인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분간 테슬라의 valuation 회복이 쉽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지만 어, 특히 경쟁업체들의 전기차 품질과 또 디자인이 빠르게 추격 중이라는 점도 주목해야겠죠. 테슬라가 이제는 기술보다 리더십 회복이 더 시급해 보이는 시점입니다. 테슬라의 대항마로 리비안 짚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위상이 흔들리는 사이에 리비안이 다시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한 달간 주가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폭발적인 성장 전망이 있는데요. 내년부터는 오만 달러 이하 대중형 모델 알투, 알쓰리, 알쓰리엑스 출하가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판매 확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억 원에 가까운 프리미엄 모델만 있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한계가 뚜렷했죠. 하지만 중저가 시장 진입과 함께 매출 성장률은 이천이십육 년 사십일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더 폭발적인 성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브이더블유 그룹에서 어, 약속한 십억 달러도 유월 안에 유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생산 확대를 위한 미국 공장 증설 자금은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육십육억 달러 대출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분기 기준 리비안은 두 개 분기 연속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수익성도 개선됐고요. 배터리는 엘지와 협력해서 미국 내 현지 생산 체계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 가동될 예정입니다. 다만 미중 무역 갈등 속에서 원재료 가격 부담은 여전히 변수로 남아있는데요. 현재 리비안의 주가 매출 비율은 삼 점 삼 배로 테슬라의 십이 점 오 배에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격차가 좁혀질 경우 중장기적인 re-rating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엔비디아, 여섯 번째 M7 종목 엔비디아의 이번 주 이슈 알아볼까요? 엔비디아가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일 분기 매출 사백사십일억 달러, 전년보다 육십구 퍼센트나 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죠. 중국 수출길이 막혔는데도 이 정도라는 건 엔비디아의 기본 체력이 강하다는 의미겠죠. 문제는 있었습니다. 에이치 이십 칩 중국 수출이 막히면서 사십오억 달러 손실을 반영했고요. 예상 매출 이십오억 달러는 날아갔습니다. 그런데도 데이터 센터 매출이 삼백구십일억 달러로 역대 최고치, 전년보다 무려 칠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블랙웰이 있었습니다. 추론 성능은 뛰고 전력 효율까지 개선된 에이아이 슈퍼칩이죠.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주요 기업들이 엔브이엘 칠십이 랙을 주당 수천 개씩 깔고 있을 정도인데요. 엔비디아는 아예 미국과 중동, 대만에 에이아이 팩토리 백 곳을 구축하면서 글로벌 인프라까지 확장 중입니다. 물론 중국 시장 공백은 여전히 부담입니다. 중국 매출 비중은 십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제재로 인해서 대부분 날아갔죠. 대신 중동과 대만의 에이아이 수요 급증이 이를 어느 정도 메워주고 있다는 게 씨에프오의 판단입니다. 젠슨황 씨이오는 에이아이는 전기와 인터넷처럼 필수 인프라가 됐다며 각국과 손잡고 에너지 문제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대만에서 원전에 낙인 찍지 말라며 정부의 전력 공급 보장까지 요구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규제 리스크는 있겠지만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 흐름은 여전히 유효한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에이엠디 짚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성능을 좌우하는 데이터 전송 기술이죠. 에이엠디가 그 판을 바꾸고 있는데요. 최근 실리콘 포토닉스 스타트업 에노세미를 인수하면서 광학 interconnect 기술을 손에 넣었습니다. 특히 씨피오 기술은요, 에이아이 서버용 데이터 전송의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차세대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에이엠디는 이미 자일링스, 펜산도, 지티시스템즈 등을 인수하면서 에이아이 인프라 수직 계열화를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이번에는 삼성전자 지디디알 세븐을 채택해서 에이치비엠 수출 규제를 피해가는 전략도 선택을 했습니다. 중국 수출용 에이아이 칩에 지디디알 세븐을 적용하면 미국 규제를 피하면서도 지피유 성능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에이엠디는 엠아이 삼이오, 엠아이 삼이오 엑스, 엠아이 삼오오 등 기존 신규 에이아이 칩 시리즈로 블랙웰을 내세운 엔비디아에 맞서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신규 에이아이 기업 휴메인과 백억 달러 규모의 협력을 맺은 점도 주목할 만한 대목이죠. 매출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성장 속도를 끌어올렸는데요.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점은 지피유 성능, 광학기술, 그리고 글로벌 수요, 이 세 박자를 에이엠디가 모두 챙기고 있다는 점이 있는데요. 다만 주가 valuation은 아직 부담이 있습니다. 현재 피이알은 팔십 배 수준이지만 내년 예상 이익 기준으로는 이십칠 배 낮아지는데요. 미국과 중국 간 반도체 갈등이 변수이긴 하지만 에이엠디는 기술력과 포트폴리오로 틈새를 빠르게 공략 중입니다. 에이아이 칩 시장의 후발 주자가 아닌 대체 불가한 플랜 비로서 에이엠디의 전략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M7 종목 메타의 이슈 짚어보겠습니다. 메타가 에이아이 기술을 앞세워서 국방과 광고, 그리고 두 가지 영역을 모두 파고들고 있는데요. 최근 방산 스타트업 안두릴과 손을 잡고 미군용 엑스알 헬멧 이글아이 개발에 착수했는데요. 이 프로젝트에는 메타의 에이아이 모델이 탑재돼서 병사의 인지 능력 향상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놀라운 건 이 파트너가 팔 년 전에 메타에서 해고됐던 오큘러스 창업자 팔머 럭키라는 점이죠. 에이아이 기술이 이제 전장까지 뻗어나고 있다는 메시지를 메타가 직접 보여주고 있는 셈인데요. 동시에 메타는 자사 플랫폼의 기능 업데이트 검토도 에이아이로 자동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대 구십 퍼센트의 위험성 평가를 에이아이가 수행하면서 제품 출시 속도를 높이겠다는 전략인데요. 하지만 사생활 보호와 윤리 문제를 에이아이가 모두 판단할 수 있겠냐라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광고 시장에서는 더 과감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고주가 예산만 입력하면 메타 에이아이가 이미지 생성부터 타겟팅, 그리고 집행, 분석까지 올인원으로 자동화합니다. 이른바 에이아이 광고 대행사를 만들겠다는 계획인데요. 이에 따라 기존 광고 업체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메타는 지금 에이아이 전환이라는 거대한 물결의 선두주자로서 규제와 리스크를 뚫고 나아가는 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메타의 대항마로 유니티 소프트웨어 살펴보겠습니다. 유니티 소프트웨어, 원래는 게임 엔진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요즘은 에이아이 광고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 중입니다. 핵심은 벡터라는 이름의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광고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은 게임과 앱 내에서 광고 타겟팅을 자동으로 최적화, 최적화해준다고 합니다. 최근 제프리스가 이 기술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특히 메타가 광고 자동화를 내세우는 지금 유니티 소프트웨어도 광고 에이아이 영역의 실질적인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이 외에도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모바일 게임 시장 안에서 칠십 퍼센트 넘는 점유율을 확보하면서 탄탄한 사용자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게임을 넘어서서 자동차, 건축, 에너지 등 산업 영역까지 확장 중인데요.
메타의 엑스알, 메타버스 전략에 맞설 수 있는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벡터 도입은 아직 초기지만 내년부터 매출 가속화가 본격화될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경영진도 에이아이 중심의 수익 구조로 전환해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일 분기에는 순손실도 칠십삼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최근 단행한 구조조정과 사업 리셋은 중장기 성장 전략의 일환으로 꼽히는데요. 벡터가 안착화가 된다면 에이아이 광고 시장 안에서 포스트 메타 후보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단기적으로는 실적 불확실성이 있지만요. 리스크 대비 잠재 수익이 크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에이아이 시대 게임 엔진으로 시작해서 광고까지 점령하겠다는 유니티 소프트웨어의 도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엠 세븐과 더블유 세븐의 종목들 각각의 방식으로 기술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애플과 퀄컴, 스마트폰 칩 경쟁을 넘어서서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권을 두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세일즈포스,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 경쟁에서 구글과 클-, 클라우드 플레어, 클라우드와 보안을 둘러싸고 아마존과 인투이트, 에이아이 커머스를 각각 쇼핑과 재무관리로 풀어가면서 진화를 이어가고 있고요. 테슬라와 리비안, 관세와 실적 리스크 속에서도 차세대 전기차 시장으로 엔비디아와 에이엠디, 반도체 패권을 놓고 마지막으로 메타와 유니티 소프트웨어, 광고 에이아이를 두고 기술 시장 플랫폼 전략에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기술주 시장에서 가장 뜨거웠던 건 엔비디아의 일 분기 호실적이었죠. 미중 수출 규제가 여전한 상황에서 에이아이 서버 수요만으로 역대 최다 실적을 경신한 건데요. 이렇게 다시 한번 엔비디아가 시장의 방향성을 제시를 했습니다. 기술이 쏟아지는 지금 투자자들이 주목한 것은 실적과 경쟁력으로 말하는 기업을 선택하고 있는데요. 조승연의 머니세븐은 앞으로도 이런 기술 변화의 신호를 놓치지 않고 엠 세븐의 흐름과 더블유 세븐의 기회를 통해서 더 빠르고 더 깊은 인사이트 안겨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주식의 가치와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더불어 서울경제티비는 자본시장법을 준수합니다. 일대일 투자 상담이나 유사 수신행위 등 모든 불법 사항을 엄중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경제티비와 서울경제신문은 당사의 브랜드입니다. 기타 유사 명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투자 기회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